자, 가보자. 장 봐가지고 우리 종문이 집으로 가보자 얘들아. 유튜브에 그 <laughs> 나오는. 야, 연시가 팔천구백 원밖에 안 하나.
동시 아닙니까?
팔천구백 원이다. 팔천구백 원. 아, 억수로 싸네.
과일 같은.
야, 감이 이래 싸나.
예, 요, 요는 뭐.
뭐 먹고? 이거 먹까?
나중에 술도, 아, 뭐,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어, 드시고 싶으면 뭐.
뭐 먹고? 이거 먹어. 봉시?
저는 뭐,
맛있겠는데?
예.
봉시. 이거 하나 살까?
작, 작을 것 같은데.
작다고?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
아, 아.
원래 야채 많이 안 먹잖아.
예, 요, 요거 하나. 이거 드셔보셨습니까? 소시지는 킬바사입니다.
어, 소세지는 킬바사.
예.
소세지는 킬바사래요.
오뎅 뭐, 오뎅탕 뭐, 이 정도만 있으면 안 먹겠습니까?
어.
이래가 불어가 뭐, 뭐.
야, 고등어도 요새 이래 나오네. 어? 고등어도 이래 나온다, 얘들아. 족 같은 거 집에 아무것도 없는가 봐. 어? 뭐 산속 생활한다면서 씨발 그 집에 뭐, 뭐 족 같은 거, 어, 뭐 개족도 뭐 씨발 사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집만 있는가 봐.
마늘 이거 이거 이걸로 할까요?
<clears throat> 아, 얘들아, 종문이 그런 동생 아니다.
<laughs> 어, 왜 말이야?
어? 아니, 이 새끼들이 씨발 뭐 형이 뭐 산에 살면서 뭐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모양입니다. 이지랄하네, 개새끼들. 아니야. 이 새끼들이 또 내보다 찐텐 더 잘 나온다. 오늘 형이 쏜다. 떡 좀 먹까?
이게 이게 꿀떡이 형님.
아, 꿀떡.
저는 그냥 오늘 뭐 만들어 먹을 거만 대충 사는데 형님 드실 거 사세요.
어, 어, 어? 또 군것질이 또 맛있거든, 요런 게. 또 가서, 산에 가서 뭐, 뭐. 뭐, 많이 안 먹는다, 종문아.
아, 예.
의외로 많이 안 먹는데, 네가 맛있게 요리를 잘해야 되겠지.
아, 뭐, 잘 못하면 그냥 뭐, <laughs> 그냥 이제, 뭐, 뭐, 어스로, 그냥, 뭐, 필요, 어, 뭐, 오- 오뎅탕하고 뭐, 된장찌개 정도 하고 뭐, 고기, 뭐, 이거 말고 뭐, 저는.
<laughs> 오뎅탕, 오뎅탕 된장찌개. 어,
이제 뭐, 다른 거 사서.
고기 사러 갑시다.
펼쳐지는 구원의 모험과
굴빵하게 한, 네, 네. 요, 요거랑 해줘? 아, 조금 더 얇게. 아, 한 거 좀.
원시의 삶을 살아가는 비밀스러운 부족들을 만날
얼마요?
이만 팔천 원.
다 해서요?
다해서.
오스트레일리아의 북동쪽에 위치한 솔로몬 제도는 약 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섬나라입니다.
아, 여러분 다른 것도 먹을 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음, 충분히.
음, 요 산, 산 중에 산이야, 여기. 여기서 시내까지 나가려면은 한 시간, 한 시간 걸린대. 딱 집 한 채 있어요. 산에. 어, 글램핑 있고.
어, 지긴다고? 어, 아직 못 받는 거 보여. 애들 안 보여줬나, 종문아? 인터넷이 안 돼갖고 전부대를 다 다섯 개나 박았단다. 이거 들어오는데. 황토집요. 황토집이고. 여 바위에서 이제 누워가지고 그래서 낮잠 자고, 어? 낮잠 자고. <clears throat> 집주인은, 집주인이 또 따로 있대요. 이 집을 이제, 이제 매매하려고 이억, 이억 이천에 판다는 거를. 와, 저 뭐고?
말벌입니다.
와, 저 때문에 저 여름에 저 씨발 홍콩 가겠네, 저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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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치워야 되는 거 아이가?
제 여름에 컨텐츠로 애벌레 먹을 거거든요.
어,
어?
여름에 컨텐츠로 애벌레.
저거 어째 딸락하노 저거.
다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와, 말벌집, 말벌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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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벌집 아이가, 저 벌집, 저 위 동그란 거 저거. 저 나오면 벌레 이만하다. 벌, 벌 한 마리. 와, 집주인이 집을 멋지게 지어놨네. 아, 그렇네. 물고기도 잡아갖고 풀어놓고 좀 청소 좀 해놓고.
음.
아, 근데 얘는, 여, 얘는, 여, 여기는 깨를 받은 사람은 못 살아.
가격이 너무 떨어지네.
내던 사람은 못 산다. 막 수시로 쓸고 치워야 된다, 얘는. 그럼 여다 아궁이다, 여, 여, 뭔,
예, 요, 이 황, 황토방 여기에 되거든요. 그럼 겨, 예, 예.
달기지나?
저 위에 뗄 감자 있지 않습니까?
어,
제 도, 도끼질 해갖고 다 해놨거든요.
어. 아직 마야, 아, 아직 안, 안, 안 떼어봤는가 봐.
아니요, 한, 한번 떼었습니다. 떼었는데, 겨울에 제,
오늘 한, 오늘 한, 오늘 한 떼어줬어.
예, 예. 근데, 예, 떼, 떼, 나중에 떼어드릴게요.
<laughs> 표정이 와글로.
아, 그게 아니고, 이제 황토방이 옷방인데, 그, 형님, 그 방만 되거든요.
아, 그 방만.
나머지는, 그 방만 이제 주인분이 황토방을 해놔가, 그래서 못 주무시니까.
아, 어, 어, 아. 아, 여다가, 여다가 이제 나무를 떼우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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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옷방인데.
요, 요, 요 방만 들어오고, 찜질방처럼.
어, 찜질방처럼, 아, 따뜻해지는구나.
예. 근데 그 방을 제가, 모르시면 주인분이 뭐, 그거는.
왜 그렇게 지었대?
<laughs>
전체로 다, 다는 못, 못 였는가 봐.
예, 이 뭐라 해야 되지? 이, 이, 그걸 하기 위해서는 더 커야죠, 형님. 열을 다 전달하기 위해서는.
아,
양이 더 커야지. 깊게 파야 되는데.
아, 아, 이 집 보면 담배 피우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남자 혼자 사는 거 치고는 깔끔해. 아, 일로, 일로 가, 일로 다락방 올라가는가 봐. 여기는 옷방이고. 어, 아까 아궁이에다 이제, 열려면 이제 여, 여만 이제 존나 따신, 어, 따셔지는 거네. 아, 진짜, 진짜 항토다, 야. 어. 이 오태식이, 오태식이 얼굴 한 번만 좀 이래야 되는데. 아, 남자 혼자 이래 살면은, 먹방, 역시 먹방 이제 유튜버니까. 음. 주방은 뭐, 역시 뭐, 먹방 유튜버니까 아마도 꽉 찼네. 와.
아, 뭐 괜찮다, 괜찮다. 이래서 이 뭐 이 뭐 뭐 왜?
아니 이제 설거지 지금 나중에 그 설거지는 안 되는데 설거지.
아, 예. 아이 괜찮다. 요거는 이제 스튜디오처럼 이제 쓰려고 이제 어, 음, 컴퓨터.
아 요, 여기 이제 <laughs>
음, 괜찮다, 괜찮다.
아니 지금 개판.
이 정도는 뭐 남자 혼자 사는데 뭐. 야, 이 너무 깨끗해도 안 돼요.
아니 제가 형이 어저께 먹던데 치워야 되는데 형이 이거 잘못돼가지고
어, 어. 오늘 오늘 운동하러 가다가 내 강원 강원도에 있다고 이제 해가지고 가겠습니다 해갖고 왔거든.
예 치우고 형이 보내려 개판 개판 오 분 전에.
하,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래도 어 꿈은 항상 또 갖고 있네요. 예? 어, 요거 하나 터지면 이제 어, 여 안에 이제 어, 모든 장비 다 올라오겠네.
근데 밖에 예, 요 밖에서 이제 바로 술하고 술하고 이제 빼먹을 때
오, 진짜 냉장고네. 어, 어, 진짜 냉장고 돌아가, 아, 돌아가네.
여기 이제 헬스 닭가슴하고
어, 닭가슴살. <laughs> 우와. 어, 돌아가네. 이거 밖에 내놔도 되나?
예, 요 밖에 이제 냉장고 버리는 건데 제가 버리기 아까워서 그냥 예, 저, 저게 제일 셉니다.
고장 안 나나 이래 놓으면?
이게
아, 그 모든 차량 여서 이제 다 하는 거네.
여기서도 하고 이제 내려가서 이제 좋은 데 가가지고 이제 하고
어, 계곡에서. 계곡 여서 뭐나?
저기가 형님 계곡인데 아 좋은 계곡은 좀 내려가야지 형님.
여보야, 사, 산속 살면은 장단점이 뭐가 있, 있노 하는데, 일단은 저 뒤에도 집 있는 거 아이가?
저 위에 집 한 개 있습니다 형님.
사람 사는 집 사나?
예, 형님. 예, 형님. 저보다 조금 높은데 저 바로 위에거든 형님.
저 산다고?
예. 저 사람은 절로 올라갑니다.
와, 차를 끌고
예, 이게 딱 둘이 살거든 형님. 근데 아직 말 한마디 못 나눴습니다.
저 집에.
예, 형님.
아, 차는 올라가더나?
차는 올라 트럭하고 그 다음에 갤로퍼 같은 거 형님 타고 올라가요.
저렇게 길이 있다네. 저래, 저 안에 집이 하나 있네.
예. 예, 예.
허옇게 조만한 거. 저 보이지 얘들아?
그리고 저기 올라가는 저쪽에가 전부 다 계곡이거든. 협곡진 데가.
음, 와, 이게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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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이거를 어, 무거울 건데.
아, 하몽, 돼지 뒷다리. 무겁습니다. 이게, 이게 몇 킬로 나갑니다.
우와,
한, 이게 한 십 킬로 될 겁니다. 이게.
이게 전지 아이가? 전지. 앞다리살,
뒷다리, 하몽, 뒷다리. 예.
뒷다리살은 맛있나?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 이제 박꿈남도 한번 했더라고요. 포코렌즈 해가지고. 근데 이거 혼자서 못 먹거든, 이게.
음, 이걸 다 어째 먹어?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비주얼 자체가 나오니까.
음,
지금 이 자체에 지금 뭐라 해야 되지? 그, 그거 하고 있는 거지. 공기로서 딱 이래가지고.
아,
먹어지거든. 자연적으로 이제 그거 하는 거. 아, 지금 하몽 해볼까 하는데 지금, 아, 이거를 어떻게 먹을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묻어야 되나, 먹어야 되나. 이게 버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저 땅에 이제 묻어야 되나, 버려야 되나. 근데 별로 맛은 없다던데, 이거.
맛없지?
예, 뒷다리라 가지고 사실 안 먹거든, 이제.
어.
이것도 제가, 이거 이사하면서 이거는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예.
오,
아, 그 친구가 인테리어 하는데 요거, 이거 해가지고 만들자 이래가지고.
아,
따로 이거 벽돌 몇 개 사가지고, 시멘 발라가지고.
음. 자, 들어갑시다. 아우, 이거 사는 바쁘다요. 너, 노는, 노는 데가 아니다.
음.
Wait a minute.